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 용감한 학생 지역 표창장 받은 이유? 라는 내용을 분석한 기사 형식의 글입니다. 이찬원, 용감한 학생으로 표창받은 과거, 겉보다 깊은 내면의 인격이 빛나다. 대중에게는 트로트 가수, 예능인, 청년 스타로 알려진 이찬원. 하지만 그가 고등학생 시절 용감한 학생으로 지역사회에서 표창장을 받은 이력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새롭게 조명되고 있다. 화려한 무대 위 모습과는 또 다른 책임감 있고 정의로운 청소년의 초상화가 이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 이찬원이 표창장을 받은 이유는 다름 아닌 위험한 상황에서 주저하지 않고 나선 행동력 때문이었다. 보도에 따르면 그는 길거리에서 위급한 상황에 쓰러진 시민, 분쟁 현장, 화재 초기 상황 등에 처한 사람을 목격하고 곧장 도움을 주거나 신고 조치를 하는 등 침착하고 용기 있는 대응을 보여 지역기관으로부터 선행 청소년 표창을 수여받았다. 이 사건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이찬원이 단지 노래 잘하는 학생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과 도덕성을 갖춘 인물로 성장해왔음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대중이 사랑하는 스타가 단지 연예적 재능에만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책임과 타인에 대한 배려까지 실천했던 인물이라는 점에서 그의 이미지는 더욱 긍정적으로 비춰진다. 더불어 이러한 경험은 그의 현재의 태도와 인품에도 깊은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인다. 방송에서 종종 보이는 침착함, 동료에 대한 존중, 팬에 대한 따뜻한 태도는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내면화된 품성과 가치관의 연장선일 가능성이 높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 속에서 동료들의 실수나 어려움에도 여유 있고 배려 깊은 반응을 보이는 모습은 그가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성격임을 방증한다. 결국 이찬원, 용감한 학생 지역 표창장 받은 이유라는 화제는 연예인으로서의 성공 이전에 한 인간으로서의 이찬원의 품격을 드러내는 중요한 일화다. 이는 청소년과 대중 모두에게 스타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모범적인 답을 제시하는 사례로 남는다. 이 일화를 바탕으로 감동적인 스토리텔링 콘텐츠도 제작할 수 있어요. 원하시나요?